그리고 매달 매달 가장 힘든 것들이 월급 주는 날, 세금 낼 때, 이번에 소득세 신고 하셨어요? 네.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아주 세금 아주 장난 아니에요. 이런 거 관리 못해도 망해요. 그래서 이 수없이 많은 것들 중에서 사실 환경의 부분은 아니면 제품의 부분은 우리가 정말 제대로 갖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이지만, 결국 우리가 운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제품이나 마케팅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경험이 쌓이고 그리고 노련해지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들, 그것도 또 하나의 영역이에요. 이 하나의 영역을 뺀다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가장 많이 시행착오하고 가장 많이 벽에 부딪히는 게 뭐냐면 사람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가 사실은 가장 많은 벽에 부딪히고요. 이 대기업, 저 같은 경우는 강의를 하다 보면 대기업, 중소기업, 공공기업, 뭐 여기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도 여기 직원교육 되게 많이 있습니다. 전직원 교육도 하고요. 그리고 이 중소기업진흥공단 여기 호남뿐만 아니라 전국 다 다니고요. 다 다녀가면서 이제 다 만납니다. 신입사원에서부터 임원직급까지 다 만나봅니다. 만나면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일은 한두 번의 시행착오를 겪으면 돈은 비록 투자를 하고 돈은 잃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시행착오를 겪잖아요. 그러면 그게 경험이 돼서 그다음부터 금방 능숙해집니다. 한두 번의 시행착오는요, 금방 단숨에 가능해요. 왜? 어제 실패하고 고민, 오늘 한 일주일 고민하다, 아, 이게 실수였나 봐. 다음 때 가가지고 만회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은 달라요. 사람은요, 내가 정을 되게 많이 줬는데, 제가 첫 번째는 아니지만 제가 되게 이뻐하던 우리 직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직원을 제가 잘 키워가지고, 아, 얘를 잘 키워서 기회도 많이 줘가지고 잘 키워내야 되겠다, 이런 욕심을 갖고 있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 친구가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면서 우리 거래처로 이직하면서 거래처 물량 싹 끊어버렸어요. 그런 경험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가 애정을 갖고 아이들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요. 근데 애정을 많이 가질수록 아이들은 어떻죠? 더 크게 뒤통수를 쳐요. 과연 이게 무슨 차이일까? 대체 이게 왜 그럴까? 내가 애들한테 애정을 많이 가질수록 왜 애들은 더 빨리 그만두는가? 되게 궁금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제가 몇 년 뒤에 알았어요. 차라리 그걸 처음부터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알려줬으면은 조금 더 단축됐을 텐데 이런 것들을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강의를 하시는 분들 중에 사업을 해서 부하 직원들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실패 경험들을 많이 갖고 있으신 분들이 사실 많지 않아요. 실패 경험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조리 있게 설명을 못해요. 둘 중에 하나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과연 이게 무슨 일인가를 생각을 해봤더니 결국은 내가 애정을 많이 갖고 있을수록 뭐가 높아요? 기대치가 높아요. 애정을 많이 갖고 있을수록 기대치가 높으면 그 기대치에 아이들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그럼 애들이 기대치에 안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실망만 해요? 짜증 안 나요? 엄청 짜증나지 않아요? 엄청 짜증납니다. 엄청 짜증나고요. 그 짜증나는 걸 내가 어떻게 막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 못하고 어떻게 하죠? 아이들한테 지랄을 합니다. 그냥 피드백을 하는 게 아니라 지랄을 해요. 그냥. 그래 놓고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건 내가 애정을 듬뿍 담았으니까 그 실망을 이 친구는 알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알까요? 모를까요? 죽었다 깨어나도 그 친구들은 모릅니다. 절대 몰라요. 그냥 우리만 기대치가 높았었던 것 뿐이에요. 그렇다면 그것들을 이 참고 막 이렇게만 해야 되나요? 안 그래요. 결국 경험이 쌓이고 사람을 많이 채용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무엇이 늘어나야 되냐면 우리가 능력이 늘어나지 않으면 이 아이들을 운영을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이 아이의 능력이 부족한 그 상태로 화가 나게 되어 있어요. 정말 능력이 있잖아요. 그럼 화 안 납니다. 아, 얘가 이게 부족하구나. 그럼 이 능력을 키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지 아이를 관리하고 키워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화가 안 나요. 근데 내 능력이 부족하면 화가 나요. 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누가? 내가. 나도 모르는데 아이들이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직원들이? 못해. 그래서 그 능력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스킵이 돼가지고 나 사장이에요 라고 해서 사장이 된다고 해서 직원을 관리하는 능력이 갑자기 생기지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 같이 사업을 하고 우리가 월급을 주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을 채용을 해서 그 직원들이 1년 이내에 그만두게 되면 얼마의 손해를 봐요?
연봉에, 그 아이 연봉에 몇 배 손해봐요? 적어도 2배에서 3배 손해봅니다. 최소한. 즉, 우리가 리더십 능력이 없고 우리가 부하 직원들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내가 실패한 인력들에 대해서 온전히 돈으로 책임져야 돼요. 온전히 돈으로 책임져야 돼요. 근데 직원으로만 돈으로 책임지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돈으로 책임질 수밖에 없어요. 마케팅을 못해도 그 실패에 대한 비용은 누가 감당하죠? 우리가 감당해요. 영업을 못해도 그 실패에 대한 비용은 누가 감당해요? 우리가 감당해요. 그래서 사업하다 보면 빚이 막 늘어났다가 갚았다가 이걸요 계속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 우리 CEO분들 어떤 분들 얘기하냐면 7년 주기로 한번 크게 망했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3년 편안하다가 4년 힘들어요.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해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딴 거 아닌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제가 그 수없이 많은 것들을 경험을 쭉 하다 보면서 지금까지 버티면서 제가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CEO분들한테 항상 얘기해요. 내가 돈 버는 방법을 이렇게 배우고 돈을 모은 게 아니라 지금까지 했었던 건 그냥 내가 망했을 때 다시 일어서는 법을 그 처음부터 배웠구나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은 우리가 CEO로서 조직을 잘 운영하는 능력도 되게 중요한 능력이지만 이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갖고 올라가는 능력은 결국은 혹시 우리가 위기 상황에 빠졌을 때 그 위기를 뛰어넘을 수 있게끔 만드는 능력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것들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직원이라는 겁니다.